안녕하세요. 저 음, 오랜만에 가방 만들려고 합니다. 지금 보시면 짠! 요거 구매했어요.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더라고요. 이게 이천 원인가? 이천, 삼천 원 좀 안 되는 가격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요거 보여드렸죠. 요거 구매한 지는 좀 지났습니다. 한참 영문 도안에 빠져가지고 이것저것 막 보면서 그때 일본 잡지도 되게 많이 봤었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여기에 있는 가방을 하나 만들려고요. 이거입니다. 요거요. 이거 괜찮죠? 솔직히 제가 이렇게 만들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하... 도안도 굉장히 간단합니다. 그리고 되게 많습니다, 작품이. 저는요, 꼭 만들고 싶은 거는 요거요. 여기 요 터틀넥? 예쁘죠, 요것도. 요게 프릴 스웨터라고 하는데, 근데 저는 목을 조금 답답하게 하는 옷은 겨울에는 그냥 차라리 목도리를 크게 그냥 이렇게 좀 여유롭게 두르고 다니는 걸 좋아하지, 터틀넥을 여기까지 이렇게 딱 하는 건 좀 답답해하기는 해요. 그래서 그냥 이거는 요 가디건도 괜찮습니다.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정말 <laughs> 네. 그리고 이런 바지도 있습니다. <laughs> 근데 바지는 안 입을 것 같아요.
오늘은 여기는 가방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도안에서는 칠 호 코바늘을 사용을 했고요. 저는 육 호를 사용을 하려고 해요. 코바늘이 칠 호, 팔 호는 이거밖에 없어요. 근데 이거는 좀 오래 쓰면 저는 손이 좀 아프더라고요. 이게 제일 좋습니다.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제 손에는 이게 제일 맞아요. 도화지. 이거를 바늘 이야기에서 구매를 했는데 많이 이미 사용을 하시고 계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코바늘은 항상 이맘때 위주로 하니까 몰랐어요. 이 가방에 이렇게 감싸지는 모양이더라고요. 아랫부분을. 그래서 이렇게 밑에 옆에 여기는 따로 만들어주고요. 이렇게 둥그렇게 띠처럼. 그래서 이걸 먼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고리 만들어주고 저는 나이프 그립. <laughs> 저 어제 이만큼 했거든요. 근데요, 너무 작은 것 같은 거예요. 이게 요렇게 되는 거거든요. 지금 뜨다가 말았는데 그래서 하다가 멈췄습니다. 그리고 옆판 먼저 만들려고 여기 요만큼 했어요. 코도 네 코를 더 늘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요만큼 했거든요. 근데 보이시죠? 마커 이거 없으면 이것도 몇 번 풀었어요. 제가 코바늘을 어려워하는 이유를 새삼 어제 또 깨달았습니다. 코스를 매번 틀려요. 근데 제가 요 궁금해서 요거 테무에서 산 거잖아요. 근데 대바늘 할 때도 저 이거 쓰거든요. 근데 별로 좋은지를 모르겠는 거예요. 이거 끼는 거는 굉장히 편하거든요. 이렇게 끼기만 하면 되는데 <laughs> 여기 하다 보면은 실이 여기 다 걸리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거 되게 불편하다 했는데 코바늘용인가 봐요. 엄청 편합니다. <laughs> 코바늘을 할 때는 빠지는 것도 없고 걸릴 것도 없고요. 너무 편한 거예요. 그래서 뭔가 도구를 탓하기 이전에 나를 탓해야 되는데 항상 지금 여덟 시예요. 아침 여덟 시요. <laughs> 밥은 먹었습니다.
저 지금 요만큼 했거든요. 도안대로 하려고 하면 지금 제가 네 코를 늘렸기 때문에 크기가 요 정도예요. 아주 귀여운 크기입니다. 그러면 요렇게 솔직히 좋아요. 저는 요 정도 사이즈. 근데 <laughs> 휴대폰은 들어가야지 않을까. 그쵸? 휴대폰도 안 들어갑니다. <laughs> 지금 멈추고 싶... 어, 이거 보세요. 안녕하세요. 이만큼 하고 있습니다. 어, 한쪽은 다 해서 블로킹 해놓은 상태예요. 크기를 제가 좀 작게 나온 것 같아가지고 블로킹 할 때 있는 대로 늘렸더니 원작이랑 비슷하게, <laughs> 비슷하게 됐어요. 다시 줄어들겠죠 뭐. 그리고 단수만 잘 체크를 하면 이제 늘리는 것도 그냥 제 마음대로 하고 있어요. <laughs> 예전에 했던 게 생각이 좀 나는 거죠. 처음에는 조금 헷갈렸거든요. 제가 일 년에 딱 요 시즌에만 코바늘을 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또 곳에 까먹은 거죠. 이렇게 하는 거를. <laughs> 제가 친한 친구들이 있다고 그랬잖아요. 많지는 않지만 <laughs> 중학교 때부터 친한 친구예요. 서로 집도 놀러 다니고 이제 그랬을 거잖아요. 근데 진짜 신기했던 게 제 친한 친구들이 저희 엄마한테 진짜 잘하거든요. <laughs> 그 어린 나이에도 저희 엄마를 보면 엄마 엄마 이러면서 이렇게 좀 잘 따랐습니다. 저는요 그게 진짜 신기했어요. 어떻게 우리 엄마한테 엄마라고 부르면서 저렇게 살갑게 굴지? 신기하고 원래 그렇게 하는 건 줄 알았습니다. 왜냐면 잘 모를 때잖아요. 그러니까 저희 엄마 입장에서는 얼마나 예뻐요. 어린 자기 딸 같은 친구들이 엄마라고 하고 잘 따르고 전화해서 뭐 챙기고 이랬어요. 진짜 신기하죠. 중학생 애들이 그랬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진짜로 그게 원래 그렇게 하는 건 줄 안 거예요. 그러니까 진짜 어른들 말씀 틀린 게 하나 없는 게 친구 잘 만나야 된다는 말이 저는 진짜 그게 다 그렇게 하는 건 줄 알았습니다. 친구들이 그렇게 하니까요. 그러니까 저는 부담이 되는 거예요. 어, 우리 엄마한테 저렇게 친구들이 잘하는데 나도 친구들 엄마께 잘해야 되는데 저는 그렇게 못할 것 같은 거예요, 성격이. 애교가 저는 조금 나이 들어서 조금 생긴 거지 좀 무뚝뚝한 딸이었거든요. <laughs> 친구들 어머님께 어떻게 해야 되지? 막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. 그날이 왔죠. <laughs> 제가 친구 집에 놀러 간 날이 온 거예요. 가슴이 콩닥콩닥 뛰면서 가가지고 안녕하세요 하고 이제 인사를 드리잖아요. 저는 정말 아무리 생각해도 엄마라는 말은 안 나오는 거예요. 어머니라고 했죠. 그 중학생 때. <laughs> 친구들이 제 성격을 아니까 웃는 거예요. 애쓰지 말라고. 예쁨 받고 싶었죠 뭐. 저희 엄마가 제 친구들 예뻐하는 것처럼 저도 친구 어머님들한테 <laughs> 이쁨을 받고 싶은 거예요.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 했죠. 너무 집에 오면 힘든 거예요. 그게 뭐가 그렇게 어려운 일이라고. 친구 어머님들이 잘해주셨어요. 진짜 잘해주셨어요. 그래서 그 인연이 지금까지 오고 있거든요. 모든 친구들이 그런 줄 알았더니 안 그러더라고요. 어려워하는? 보통, 보통 우리들이 하는 그런 모습인 거예요. 제가 그걸 커서 알았습니다. 아, 이 친구들이 정말 붙임성이 남다른 친구들이었구나. 요거 어저께 했잖아요.
되게 많이 했죠.
<laughs> 이거는 좀 오래 걸리는 것 같거든요. 제 기준에서는 이건 진짜 금방 합니다. 손 빠르신 분들은 아마 손이 날아다니실 거예요. <laughs> 그래도 전 이거 하루 종일 했어요. <laughs> 그래도.
이렇게 상관이 없을까?
안녕하세요. 이거 다 연결했습니다. 다시 한 게 훨씬 나아요. <laughs> 아, 제가 또 잘못한 게 있던 거예요. 삐뚤 거예요. 여기 살짝 보이시죠? <laughs> 풀을까 했는데 못하겠더라고요. 저 마지막 두 번째 연결한 거 있잖아요. 그거를 정말 세 번, 네 번 풀었습니다. 여기 이것도 다 만들어 놨어요. 오늘은 요런데 마무리를 일단 짓고요. 너무 좀 허전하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태슬 만드는 거 따라 하려고요. 요런 것도 있거든요. 요렇게 조금 더 통통한 거.
근데요, 어렵더라고요. <laughs> 여러분 이거, 이거 아세요? 이 집게핀? 저 이거 작년부터 쓰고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제가 지금은 머리를 좀 많이 자르고 층을 많이 냈어요. 근데 숱이 원체 많아요. 그리고 머리를 잘 안 자릅니다. 머리 기르면 잘 안 자르잖아요. <laughs> 웬만한 핀 가지고는 이 머리가 안 되거든요. 근데 이건 됩니다. 이게 길진 않잖아요. 근데 여기가 굉장히 깊습니다. 옆에. 그러니까 머리가 안으로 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여기 안에. 사실 이 핀도 살짝 버겁긴 해요. 되는 게 어디예요. 집에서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예쁘게 하고 말고 할 게 없잖아요. 그냥 거추장스럽지 않게 머리만 잘 고정시켜주면 되니까. 요렇게 귀엽죠? <laughs> 근데 문제는 이 끈이 저는 이 부분이 앞이었으면 좋겠는 거예요. 이걸 이렇게 매면 이렇게 이 부분이 앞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끈을 저는 사진하고 다르게 요렇게 묶으려고요. 혹시 이거 책 있으시면 만들어 보세요. 이거 저는 되게 귀엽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일단 어느 정도 이제 만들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저는 태슬 끈을 만들 겁니다. 사용하던 실 가지고 할 거예요. 원하는 길이의 네 배를 하라고 그랬거든요. 근데 얼마큼 원하는지 전 모르겠거든요. 같은 방향으로, 같은 방향으로 이거를 같이 묶어서 지금 묶었고요. 이렇게 꼬여진 상태거든요. <laughs> 이렇게 됩니다. <laughs> 제가 좀 더 꼬아줄게요. 와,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.
진짜 재밌다.
근데 이렇게 두껍게 가, 하는 것보다 쭉 펼치는 게 좋겠네요. 어차피 잘라야 되잖아요. 에휴, 참, 뭘 모르네. 몰라. <laughs>
이렇게 잘랐습니다.
얘를 이렇게 빼서 여기다가 이렇게 태슬 가운데다가
실끈을 실로 덮어주고
이걸 덮어주래요, 실을. <laughs> 이렇게 소꿉장난 하는 것 같습니다. 사이로 좀 들어가게 해야 되네요. 약 이거를 묶어주래요.
단단히 묶으라는데요.
묶었습니다. 태슬 끈을 잡아서 빠지는데요? 다시! 아까보단 좀 튼튼하게 한 것 같기는 한데 어우! 다시! 진짜 못생겼죠? <laughs> 생각보다 길게 만들어야 되네요. 제 머리처럼 됐어요.
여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실로 이렇게 한번 묶어주래요. 이거 진짜 예쁜 태슬 같은 경우 여기가 일자로 이렇게 딱 잘려 있잖아요.
하나씩 빼고는 있거든요. 이렇게 조금 길어져라.
얘들아 좀 나와라. 역시 왜 수공예가 비싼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있습니다. 속으로 그냥 하나 사자.
근데 이런 건 같은 걸로 해야지 예쁘잖아. 이게 웬 말이야. 이게 보이세요? 이걸 했으니까 어차피 이거 버려야 되잖아요. 잘라가지고. 얘네들을 좀 다듬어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. 요거는 나중에 다시 하려고요. 그만하고 싶습니다. <laughs> 안에는 이렇게. 그래서 이런 휴대폰 들어가요. 저는 마음에 너무 드는데요. 그래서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렇게. 그래서 요거가 조금 거슬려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완성했습니다.
하던 거 어디다 놨는지 모르겠습니다. 저
맨날 이렇게 잊어먹어요.
진짜 마음의 준비를 얼마나 하고 갔는지 모릅니다. 나 지금 두 개 했나? 어? 여기 이미 두 개 했네. 아닌가?